<laughs> 네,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어, 약간 좀 낯설죠? 네, 저도 살짝 낯서네요. 어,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아, 물론 지금 이렇게 밀리터리 덕후처럼 꾸미는 것도 하고 싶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다 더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 해당 원석을 가져온 다음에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설명하는 거를 예전부터 하고 싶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좀 낯을 많이 가린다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어, 쑥스럽죠. 아무래도 네, 유튜브에 제 얼굴을 올리는 게 쑥스럽다 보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지금처럼 코스프레를 한 다음에 영상 업로드하는 걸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처럼 보시는 것과 같이 군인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하면 그래도 뭐 제 얼굴이 다 가려지니까 뭐 설명하거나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뭐 부담스러운 부분도 없을 뿐더러, 어, 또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나아간다면 라이브 방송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야기하는 부분에서도 어, 정말 괜찮은 방법이겠다 싶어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풀세트로 맞췄습니다. 장갑, 방탄, 방탄, 옷. 이게 좀 <laughs> 많이 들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비도 달려 있습니다. 이 스코프, 뭐 광학 장비, 라이트 같은 거, 전동건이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소리도 굉장히 우렁찬 총, 성인용 비비탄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항상 목소리 아니면은 제 손밖에 안 나왔었는데 여러분한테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지금처럼 많은 소통을 하면서 좀 더 발전한 테리 원석의 컨텐츠를 완성시키고자 준비를 했는데 효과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준 이 칼사이트, 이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꼼꼼하게 찍어 놓은 게 있기, 꼼꼼하진 않지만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는 내일쯤에 아마 유튜브 영상 업로드 올라갈 예정이고요. 자, 이걸 하고 싶었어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나도 나오면서 이거는 칼사이트인데 이거는 이렇고요, 저거는 이렇고 여기에는 이렇습니다, 이런 걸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아, 예전부터 생각했던 게 이제 뭐 현실로 다가온다고 생각하니까, 아, 이미 현실이 됐네요. 약간 좀 설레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